우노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제가 우노가 셀프 돌상을 정통상이라기보단 조금 모던한 그런 상을 준비해가지고 한복보다는 정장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노 정장을 빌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인스타로 찾아가지고 빌렸는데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여기는 정장을 빌리면 구두도 몇 개 보내주고 뭐 보타이 뭐 어? 꽃 따는 거 막 이런 것도 막 보내주고 해가지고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약간 비싸지만 여기서 시켜봤거든요. 설레네요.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카메라를 켰어요. 나의 설렘을 같이 나누고 싶어. 자, 미쉬카 앤 버버리라는 데서 빌렸고요. 어, 인스타에 치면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냥 돌 의상 대여 이렇게 쳐가지고 찾아낸 데고, 이제 진짜로 열어볼게요. 제가 뭐 어떤 수트를 빌렸는지. 애기 코트. 이야, 진짜 예쁘다. 여자 애기도 남자 애기도 어울릴 것 같은데 여긴 남아 돌복이니까. 야, 이쁘다. 이렇게 세트입니다. 하나 더 대여를 했어요. 이겁니다. 아까 그거는 그 조금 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대여를 못하고 이 색으로 조금 얇아요. 대신에 셔츠까지. 어떤 옷을 입힐지 참 기대가 됩니다. 구두! 이거는 어른용 보타이 같아요. 지금 큰 사이즈 신발일까봐 큰 사이즈 신발을 하나 더 보내주신 것 같아요. 사이즈, 지금 신발을 다섯 개 보내주셨어. 이제 갈색 구두. 이거는 어두운 밤색 구두. 모자는 중절모. 중절모 두 개. 그리고 빵모자. 빵모자가 이렇게 세 개 보내주셨어요. 이건 뭐지? 애기 선글라스. 아무튼 이렇게 끝! 여기까지. 야, 이거 값어치 한다. 이거 진짜 값어치 하는 것 같아요. 아, 내일 너무 기대, 기대되는 것 같아. 우나!
가짜 싫어 죽겠다 나 진짜. 또, 또 걸걸이 또 한다. 어머나. 환장해, 환장하네. 아, 어, 귀여워.
야, 자아도취 장난 아니다, 우노야.
아, 귀여워.
있긴 있는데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똑같이 해봅시다.
짠! 저희 지금 우노 돌상을 준비했어요. 이제 주문한 떡이랑 그리고 케이크를 바꿔놓을 거예요. 제가 우노 예쁘게 그려가지고 레터링 케이크 준비했거든요. 그거를 이제 바꿔서 놓을 거고, 저희 도와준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완벽하게 세팅해도 아마 변수가 생길 것 같아요. 진짜 백 일 때 생각하면 아, 준비 오래 걸려서 준비하고 한 삼십 초 찍었나? 우노? <laughs> 이번에는 그래도 돌이니까 조금 더 찍혀주지 않을까. 그러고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킨 거예요. 사실 이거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아니고 제가 돌잡이 용품을 시켰어요. 돌잡이 용품 <laughs> 진짜 별거 아닌데 왜 돌잡이 용품을 다른 데서 구, 그 뭐지? 따로 시키는 건지 난 나를 이해할 수가 없어. 여기는 돌잡이 용품을 시키면 이런 우드 트레이를 줘요. 그러고 짠! 여기 들어오네. 이 여기서 제가 돌잡이 용품을 시켜보고 싶었던 이유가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용품들이 너무 되게 감성적이에요. 감성 돌잡이. 이거 마패를 잡으면 높은 관직, 뭐 명예. 이 책은 이건 학자, 학문 이런 거 학자예요. 마이크. 이지님은 우노가 마이크를 잡았으면 좋, 좋겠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아무튼 끼가 있는 의미예요. 끼, 끼 있는 느낌? <laughs> 축구공. <laughs> 이거 되게 말랑말랑하다. 이 축구공은 스포츠 스타라는 뜻이래요. 실. 이거는 오래오래 살아라는 거겠죠? 이거 여기는 청진기가 아니에요. 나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웠잖아. 이거 봐요. 이게 주사기예요. 나무 주사기. 이게 의료인이래요. 부붓. 아, 붓 너무 너무 이뻐. 이거는 미술입니다. 미술. 글. 글 잘 쓰는 사람. 아 진짜 판사봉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판사봉은 어, 판사 이런 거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거 실패. 이 실패는 손재주가 있다는 뜻이래요. 나 이거 진짜 감동, 완전 감동 폭발. 보통은 돈을 놓잖아요, 그죠? 돌잡이 때 돈 놓쳐.
그죠? 엽전. <laughs>
엽전. <laughs> 엽전이야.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원래 엽전 같은 거 진짜 많이 덜어.
아 진짜? 돈을 놓는 게 아니고?
쉴 때 돈 두기도 하는데 이제 엠씨 재량에 따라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돈이 남았는데요. 자, 이 돈은 여기 앞에 계시는 내 가족 여러분들이나 이제 와주신 여러분들께서 오늘 용돈 주실 분 나와주세요! 이러면서 이제 하면 이제 막 할아버지들이 막 지갑에서 뭐 오만 원 꺼내고 막.
아 그럼 돌잡이 전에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아 돈 놔야 되니까 줘라.
그래.
<laughs> 올려줘라.
오늘 용돈 좀 주세요. 어, 오늘 용돈 좀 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엄마 아빠 좋겠네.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십 종 돌잡이 세트입니다. 어 이렇게 미니미니해서 너무 귀엽지 않아?
아, 나 어이없어. 나 막 기억 속에서 막 어떤 게 어떤 뜻인지 끄집어내서 찾았는데 여기 다 써있었어. <laughs> 여기 다 써있었어. 저희한테도 우노의 첫 돌잔치이면, 그러니까 우노한테도 자기의 첫 생일이면서도 저희한테도 첫 아이의 첫 생일잔치다 보니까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 사실 어제까지는 그렇게 안 설레는데 오늘 갑자기 설레네? 어, 나 내일 우는 거 아니야? 나 벌써 마음이 좀 그런데. 결혼식 때처럼 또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트레이닝, 어, 이미지 트레이닝 그런 거 해야 되나?
여러분, 드디어 우노 돌잔치 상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와, 여기 왼쪽에 이렇게 떡과 수수떡, 오색 송편. 요거는 쭌님이 그냥 빌려오신 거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쭌님이 디자인을 한 건데, 와, 햇살 같은 우리 우노 건강하게만 자라줘. 크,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그리고 여기다 쌀을 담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과일이 있고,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랜선 돌잔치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게 이런 거 마이크 <laughs> 숨겨져 있고요. 진짜 이렇게 했어요. 티비 놓고 컴퓨터, 카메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여기가 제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지금 우노가 도착했는데 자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자고 하는 게 나아. 제일 좋아.
아, 그럼 이게 제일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채팅창으로 여러분 다 안녕하세요 한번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돌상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지금부터 우노의 돌잔치에 오신 어, 시청자 여러분과 그리고 친인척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우노의 돌잔치 사회를 받은 사회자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짝짝짝. 와. 네, 이렇게 우노의 돌잔치가 시작이 되는데요. 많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시는 와중 이렇게 랜선 돌잔치를 여러분들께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엠씨톤 못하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제 목소리로 할게요. 이지님은 돌잡이 뭐 받았으면 좋겠냐고요? 아, 저는요 사실 마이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시작을 할, 하기 전에 우노가 어떻게 커왔는지 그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노 등장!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지금 돌잔치 진행하려고 하고요.
응.
지금 우노의 첫 생일을 맞아서 이제 생일 축하 노래를 같이 한번 부를 건데, 어, 벗었다. 오! 그, 그, 그.
아, 이거 다 씌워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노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노 생일 축하합니다. 우!
케이크를 풀어봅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와!
와!
우노야 제발 마이크 잡아라.
우노야, 뭐 잡을 거니?
너 마이크 잡아라. 준비. 우노야 시작. 뭐 잡을까? 뭐 잡을까?
뭐 잡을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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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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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나 잡은 거 맞아요? 내려놨는데?
아이, 잡은 거.
야! 잡았다! 잡았다! 얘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야 이거다 이거다! 야 우노는 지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마이크.
마이크와 실을 잡으려고?
여러분이 봐오셔도 마이크 잡은 거 같지 않아요? 마이크 잡았다.
아, 마이크 잡았어?
여러분, 우노는 무엇을 잡았다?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빡빡짝. 케이크. 자, 일 년 동안 이제 우노를 보면서 어땠었는지 쭌님이 좀 소감을 좀 말해주세요.
어, 이런 거 안 준비했는데 준비하고 했어야지.
어떤지. 그냥 말, 말만, 말만, 말이라도.
말만? 솔직히 진짜 너무 금방 간 것 같아요. 솔직히 작년 생각해보면 어, 내가 엄마라고? 라고 생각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다는 게, 그리고 내가 일 년 전에 봤던 그 우노 애기의 그 모습이 지금 없다는 게 <laughs> 너무 솔직히 믿기지도 않고, 아, 그래도 많이 키웠다 하는 생각?
음. 박수 한번 주세요. 원래 이래 박수 한번 이렇게 쳐줘야 돼. 이렇게. 이제 제가 한마디 하자면은 진짜 쭌님한테 너무 고생했다라고 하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진짜 너무 고생했어. 진짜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했고, 어, 우리 앞으로 더 우노 잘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자. 진짜. 우노 이름으로요 후원해주신 금액이랑 그리고 또, 어, 저희가 좀 돈 모은 거 가지고 이렇게 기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저희도 정말 열심히 했었던 그런 것들을 좀 좋은 곳에, 어, 좀 좋은 곳에 사랑을 나누고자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음. 사랑을 나누고자.
아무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곳에서 다른 아이들과 함께 우노도 열심히 커졌으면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이렇게 했으니까요. 아무튼, 어, 받아주세요. 진짜, 어, 조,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조금 기부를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요. 저희도, 어, 좀 저희 코가 석자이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곳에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해봤고요. 아무튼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을 건데, 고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어, 조금만 힘내고 저희 영상 보시면 조금만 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나 인사드려. 안녕.
안녕, 안녕.
우나 안녕.
우노 안녕.
착하. 안녕 여러분. 안녕.